안녕하세요. 핸섬킴입니다. 오늘은 조금 재밌는 얘기를 좀 <laughs> 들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는데, 엊그저께 제가 이제 뭐 페이스북도 하고 뭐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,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또 펜션을 하는 걸 또 알잖아요. 근데 갑자기 막 친추 같은 게 막 들어오더라고요. 뭐 톡도 그렇고 메일도 그렇고 페이스북도 그렇고. 그래서 이제 뭐 친추를 이렇게 하는데, 느닷없이 저한테 뭐 자기는 군인이다, 여군이고 펜션을 놀러 가고 싶다, 뭐 주소를 알려달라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당연히 뭐 놀러 올 수도 있으니까, 예, 저도 이제 주소 같은 거 알려주고 펜션 이름도 알려주고 했는데, 자기는 이제 시리아 여군이라고 뭐 임무를 완성해서 뭐 50억을 배당을 받았다. 그거를 자기는 8살 때부터 뭐 부모를 교통사고로 잃어서 강해지려고 군인이 됐다. 50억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한국에 보내야겠다. 예, 네가 좀 잠깐 맡아달라. 대신 뭐 통관료가 뭐 필요한데 그거를 좀 붙여달라. 이런 식으로. 아니 세상에 <laughs> 그 속는 바보도 있나? 아무튼 되게 내용은 되게 그럴싸해요. 제가 지금 사진을 한번 띄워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. 근데 그게 다른 사람도 또 나한테 또 친추를 걸어서 또 똑같은 내용으로 똑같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아주긴 했는데 별의별 신종 보이스피싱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이나 <laughs> 시청자분들 뭐 그럴싸한 얘기는 이제 초반에 잘 해요. 잘 하다가 나중에는 꼭 돈 얘기를 해. 무조건 보이스피싱 수법이니까 조심들 하시라고. <laughs> 예, 좀 놀아주시는 건 괜찮아요. 놀아주시는 건 괜찮은데 혹시나 당하실까봐, 예, 걱정돼서 영상 한번 올려요. 사진 같은 거 제가 한번 쭉 올릴 테니까 <laughs> 예, 한번 보시고요. 예, 저도 좀 놀아줬어요. 재밌게. 네, 좀 되게 허탈할 거야 걔네들도. <laughs> 그러면은 다음에 또 어머니 16주차? 예, 16주차 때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. 예, 다음에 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